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텝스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초보자분들께 다양한 주제로 쉽고 재미있게 정보를 드리는 곳이에요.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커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커피를 취미로 시작하고 싶거나 커피 메뉴판을 보고 머리가 어지러웠던 분들, 그리고 커피의 기본을 탄탄히 다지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자, 그럼 커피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1. 커피의 기본. 커피는 어디서 왔을까? 먼저 커피가 뭔지부터 간단히 알아볼게요. 커피는 커피나무의 열매, 정확히는 그 안에 씨앗 커피 생두를 볶아서 만든 음료예요. 커피의 기원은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됐다는 설이 유명하죠. 전설에 따르면 9세기경 칼디라는 목동이 자신의 염소들이 붉은 커피 체리를 먹고 더 활기차게 뛰노는 걸 발견했다고 해요. 그 후 커피는 아라비아 반도를 거쳐 전 세계로 퍼졌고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료가 됐습니다. 커피의 매력은 단순히 카페인 때문만은 아니에요. 커피는 지역, 재배 방식, 로스팅, 추출 방법에 따라 천차만별의 맛과 향을 낸답니다. 그래서 커피를 취미로 시작하면 새로운 맛을 탐험하는 재미가 끝이 없죠. 2. 커피의 종류. 어떤 커피가 있을까? 카페에 가면 메뉴판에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라떼, 카푸치노 등 다양한 이름이 있죠. 초보자에겐 이게 다 뭐지 싶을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커피 종류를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1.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는 커피의 기본이자 핵심이에요. 고압으로 뜨거운 물을 곱게 간 커피 가루에 빠르게 통과시켜 추출한 농축 커피예요. 보통 2530ml 정도의 적은 양으로 나오고 진한 맛과 크리마 거품층가 특징이죠. 에스프레소는 다른 커피 음료의 베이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아메리카노나 라떼는 에스프레소에서 시작된답니다. 2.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는 에스프레소에 뜨거운 물을 섞어 묽게 만든 커피예요. 이름의 유래는 제2차 세계대전 중 이탈리아에서 진한 에스프레소를 물에 희석해 마시던 미국 군인들에서 왔다는 설이 있죠. 아메리카노는 커피의 쓴맛과 산미를 부드럽게 즐기고 싶을 때 좋아요. 3. 라떼 CAFF 라테이. 라떼는 이탈리아어로 우유를 뜻해요. 에스프레소에 스팀 데운 우유를 부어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을 내는 커피죠. 라떼는 우유 비율이 높아서 커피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어요. 여기에 시럽을 추가하면 바닐라 라떼, 캐러멜 라떼 같은 변형 메뉴가 되죠. 4. 카푸치노 캐푸치노.
카푸치노는 에스프레소, 스팀 우유, 그리고 우유 거품이 111 비율로 들어간 커피예요. 라떼보다 거품이 많아서 더 가벼운 느낌이 들죠. 표면에 코코아 파우더나 계피를 뿌려 마무리하기도 해요. 5 모카 CAFF 모커. 모카는 에스프레소에 초콜릿 시럽이나 파우더를 섞고 스팀 우유와 휘핑크림을 얹은 달콤한 커피예요. 디저트 같은 커피를 좋아한다면 모카를 추천드려요. 6 콜드브루. 콜드브루. 콜드브루는 뜨거운 물 대신 찬물로 오랜 시간 보통 812시간 커피를 우려낸 커피예요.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특징이고 여름에 특히 인기 있죠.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 덜 쓰고 향이 풍부해요. 이 외에도 플랫 화이트, 마키아토, 코르타도 등 다양한 커피가 있지만 초보자라면 위 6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메뉴판을 볼 때 훨씬 덜 헷갈릴 거예요. 3. 커피 이름 표기법. 메뉴판 읽는 법. 카페 메뉴판을 보면 영어, 이탈리아어, 한국어가 섞여 있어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죠. 커피 이름은 주로 이탈리아어에서 유래했기 때문에 몇 가지 기본 용어를 알면 도움이 됩니다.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빠르게라는 뜻으로 빠르게 추출한다는 의미예요. 라떼 라테의 이탈리아어로 우유를 뜻하죠. 카푸치노 캐푸치노 어원은 정확하지 않지만 갈색 후드를 쓴 수도사 카푸친의 색깔에서 따왔다는 설이 있어요. 마키아토 MACCHIATO 얼룩진이라는 뜻으로 에스프레소에 우유나 거품을 살짝 얹은 커피를 말해요. Doppio DOPPIO 에스프레소를 두 샷 넣은 걸 뜻해요. 또 커피 이름 앞에 붙는 ice iced는 차가운 커피를, decaf decaf는 카페인이 제거된 커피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아이스 바닐라 라떼는 차가운 라떼에 바닐라 시럽이 추가된 거죠. 이런 기본 용어를 알면 메뉴판이 훨씬 친근하게 느껴질 거예요. 4. 커피 맛을 좌우하는 요소들. 커피를 취미로 즐기려면 맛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커피 맛은 다음 네 가지 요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1. 원두의 종류. 커피 원두는 크게 아라비카와 로부스타로 나뉘어요. 아라비카는 부드럽고 향이 풍부한 반면 로부스타는 강하고 쓴맛이 강해요. 원두의 원산지의 에티오피아, 콜롬비아도 맛에 큰 영향을 미쳐요. 예를 들어 에티오피아 원두는 꽃향기와 과일향이, 콜롬비아 원두는 균형 잡힌 맛이 특징이에요. 2. 로스팅. 로스팅은 원두를 볶는 과정이에요. 라이트 로스트는 산미가 강하고 원두 본연의 맛이 살아있고, 다크 로스트는 묵직하고 쓴맛이 강해요. 본인의 취향에 맞는 로스팅을 찾아보세요. 3. 추출 방법.
에스프레소 머신, 드립, 프렌치 프레스, 모카포트 등 추출 방법에 따라 커피의 맛과 향이 달라져요. 집에서 커피를 시작한다면 핸드드립이나 프렌치 프레스를 추천드려요. 장비가 간단하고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거든요. 사물과 비율. 커피는 99%가 물이에요. 물의 품질과 온도, 커피와 물의 비율이 맛을 크게 좌우하죠. 일반적으로 핸드드립은 커피 1지당 물 1516ml를 사용해요. 5. 초보자를 위한 커피 취미 시작 팁. 커피 취미를 시작하고 싶다면 다음 몇 가지를 추천드려요. 1. 좋은 원두 고르기. 동네 카페나 온라인에서 싱글 오리진 원두를 사보세요. 원산지와 로스팅 날짜가 적힌 원두를 고르면 좋아요. 2. 간단한 장비 준비. 핸드드립을 시작한다면 드리퍼, 종이 필터, 주전자, 저울만 있으면 돼요. 10만원 이내로 시작 가능해요. 3. 맛 기록하기. 마신 커피의 원산지, 맛, 향을 노트에 기록해보세요. 내 취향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4. 카페 탐방. 동네 카페에 가서 바리스타와 대화해보세요. 커피에 대한 궁금증을 풀고 새로운 메뉴를 추천받을 수 있어요. 6. 마무리. 자, 오늘은 커피의 기본, 종류, 이름 표기법, 그리고 취미로 시작하는 팁까지 알아봤어요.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맛과 향을 탐험하며 나만의 취향을 찾아가는 여정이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핸드드립으로 커피 내리는 법을 자세히 다뤄볼게요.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